마이크 테스트 one, two 커피지. 커피는 역시 원두커피. <clears throat> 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럭키 챌린지입니다. 럭키 챌린지긴 한데 이번에는 평범한 럭키블럭이 아니에요. 바로 럭키 클로버 챌린지입니다. 이게 럭키블럭과는 좀 다른 럭키 클로버라는 게 있는데요. 일단 어, 말벌에는 한번 보시는 게 좋겠죠. 자, 이 평범한 데 있는 풀들을 치면은 원래는 씨앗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모드를 적용하면 씨앗이 나오네요. 음, 그, 음, 어, 음, 씨앗 또 나오고, 어? 어, 어, 그, 그게 이렇게 캐다 보면은요, 씨앗이 나오네요. 어, 어, 씨앗이 또 나왔네. 그, 그, 그게요, 이게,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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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다 보면 씨앗이 나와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게 더, 더 캐보자. 어, 어, 이, 이게, 이게 아닌데? 어, 어딨니? 어, 풀, 풀아. 여기 있다. 오케이, 풀 많다, 여기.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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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 이, 이상, 이상하네. 이럴 리가 없는데? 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아, 어, 어, 놀래라. 아, 컨텐츠 망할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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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바로 <laughs> 이렇게 이 풀들을 까다 보면 가끔 가끔 이런, 어, 이런 포리프 클로버, 그러니까 네잎 클로버가 나오는데요. 이게 이 네잎 클로버를 가지고 일단 시간을 초기화해줘요. 이 네잎 클로버를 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 나오겠지만 시프트 누른 채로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오른쪽 클릭을 하면 어? 이게 이렇게 아이템으로 변합니다. 랜덤하게 이 클로버가, 네잎 클로버가 랜덤하게 아이템으로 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럭키블록이랑은 좀 다르게 이렇게 아이템이 진짜 딱 하나 나와요. 하나. 어? 일 대일 교환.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이 럭키 클로버를 까봐서 나온 아이템으로 엔더 드래곤을 잡을 건데요. 이백 개를 준비했어요. 이백 개. 솔직히 이, 이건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더라고. 어? 하나당 하나니까. 그리고 이, 이 네잎 클로버는 생각보다 좋은 아이템이 안 나와요. 막 럭키 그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아이템들 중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밸런스상 럭키블럭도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과연 빅민은 이 아이템들만으로 엔더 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지 에에에에 도전해보죠. 일단은 먼저 럭키블럭을 먼저 까보죠. 이게 사실상 좋은 건 럭키블럭에서밖에 안 나와. 여기서 진짜 한 개라도 좋은 거 나와줘야 돼. 딱 한 개라도. 제발.
럭키블럭의 신이시여, 딱 한 개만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항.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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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사과, 황금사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 자, 바로 두 번째 까보죠. 쓱. 얘가 왜 럭키야? 얘 잡으면 설마 뭐 나오나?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럭키 피그 일로와. 행운의 돼지. 이 돼지 녀석 한 대 맞아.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어리석은 녀석. 망했어. 뭐야, 이 키자는데. 세 번째 쓱. 어! 아! 대박! 이거, 이거, 이거 화살만, 화살 하나만 나오면 된다. 또 화살이 없긴 한데 화살만 나오면 이거 해볼만해. 자, 바로 뭐야 이게? 아, 인챈트 책. 딱히 좋은 건 없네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안티밥. 뭐 안티밥? 밥이 아니네? 아, 밥을 공격해주는 그런 앤가 보다. 안녕, 잘 부탁해. 여기 있다가 나 지켜줘. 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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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자, 여기서 마저 까보죠. 자, 여섯 번째. 뭐야? 어, 아, friendly creeper. 야, 안녕. 야, 오랜만에 본다. Friendly. Friendly. 내 친구 creeper예요, 얘. 이렇게 툭 치면 나한테 화 안 내. 나를 지켜주는 나의, 나에게 아주 친화적인 creeper예요. 아, 아주 도움이 많이 되겠구만. 쓱. 뭐야? 뭐야? 어, 색깔 변해. 어? 뭐야? 헉, 뭐 레인보우, 레인보우인데 크립, 레인보우 양인데 색깔이 막 자동으로 변하네? 오, 멋있다. 하지만 쓸모가 없네. 뭐야 이건? 예, 다음 쓰레기. 어, 뭐야 뭐야? 아, 나 이거, 에이, 나 게임 모드 하고 있었네. 그러면 두 개를 깠으니까 두 개 버리죠. 에이, 어쩔 수 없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세 개째인가? 이게 세 개째구나. 에이, 쓱. 아, 이거 필요 없는데. 자, 그럼 마지막. 뭐야 뭐야, 계속 나와. 어, 오, 원래 이렇게 많은 거였어? 오, 경험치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 많았나? 그냥 얘네가, 뭐야 뭐야, 경험치 짱 많어. 뭐야, 원래 이렇게 많은 거였어? 한 십오 정도밖에 안 들어오지 않았나? 어, 계속 들어와. 삼십 찍겠는데? 좋아, 그럼 마저 하나 더 까보죠. 쓱. 어, 뭐야 이게 뭐지? 내 다음 그림 하나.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럭키 클로버를 까보도록 하죠. 럭키블럭, 럭키 클로버는 일단 이 여덟 개는 맛배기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슥. 나무, 나무, 흙, 나무. 어, 어, 어라?
어? 어? 뭐, 뭐야? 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 너, 너냐 혹시? 야, 네가 배신한 거야? 왜 friendly 아니야? Friendly 맞지 너? 야, 너 왜 그래 나한테? 어이가 없네? 내 아이템 다 날라갔잖아. 아, friendly 왜 그래? 어쩔 수 없죠. 나머지도 바로 까보죠. 슥, 소고기, 슥. 아니, 좋은 게 안 나와. 다이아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하다못해 저것만 나와라, 저거. 야야, 너 또 왜 그래? 아! Friendly의 배신. 아, 나 열받네? 어? 철갑옷 나왔다. 나이스. 어, 이거 이득? 나쁘지 않은데? 아, 이 좋은 걸 friendly가 다 부셨어. 아, 어쩔 수 없이 다시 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 뜬 뜬 필요 없고, 용암 용암 이거, 이거 쓸만하겠다. 오케이. 그리고 아이템 좀 정리하고, 발사기 필요 없죠? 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오케이. 다시 한번 파밍! 슥슥. 오오오오, 다이아검 다이아검. 오, 오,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의외로 좋은 것도 나오는데? 생각 의외네? 와, 다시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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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슥슥슥슥슥슥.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야겠다. 야, 넌 또 뭐야? 야, 왜 또 안 friendly. <laughs> 내가 파밍하는 게 마음에 안 드는구나. 어. 다시 파밍. 마저 파밍하죠. Friendly 피해서 여기서 파밍하자. 좋았어. 슥슥슥슥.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좋은 거 없나? 좋은 거? Friendly 없지? 오케이 오케이. Friendly 없, 없, 없는 틈에 빨리 파밍을 해야 돼. 오, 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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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모루 모루 나한테 꼭 필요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아, 마음에 드는데 이거? 자, 그리고 나머지 더 파밍. 야, 야, 너 또 왜 왔? 그래, 가, 가, 가. 너 필요 없어. 가. 에이 에이, friendly. 에이. 자, 이번에는 쓸만한 게, 아, 장비 좀 나와줘라. 장비. 아니면 화살. 장비나 화살. 아, 슥, 슥. 오, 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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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구. 어, Good. 아, 투구, good. 바다행운 필요 없고, 금곡 필요 없고, 철창 필요 없고, 우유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케이, 이거 껴주고, 필요 없어. 밀어내기 필요 없고, 약탈 필요 없고, 무한 원거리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어. 이것도 필요 없고, 필요 없어. 찢어진 책 필요 없어. 덧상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케이. 그리고 실, 실 필요할 것 같다. 이거 화살 만들어야 돼. 맞아.
뭐야 이건? 아니지? Resource pack 때문에 좀 다르게 보이네. 아, 야, 너 또 왜 그래? 왜? 아! 아, 너. 아, 다시 도망가야지. 여기서 해야지. 슥슥슥슥. 둔둔둔둔둔둔둔둔. 뭐가 나올라나? 좋은 거 안 나. 어? 선글라스. I'm good. 아, 선글라스 멋있어. 아, good. 오! 오, 선글라스. 아, 까만 선글라스. 음, good. 음, good. 간지나. 슥. 두두두두. 돈, 돈. 금 투구 필요 없죠? 어, 바지, 바지? 바지인가? 바지야? 뭔지 모르지만 일단 먹어보자. 뭐지? 금 투구 필요 없고. 뭐야? 아니네, 잘못 본 거네 그냥. 어? 아니네, 바지 맞구나. 나이스. 아, good. 이번엔 금금. 어, 뭐야, lucky block 나왔어. 와! 뭐야, 대박. lucky block이 나오네. 아, 나이스. 게이득. 좋았어, 한번 까보죠. 쓱. 마지막 초대박. 좋았어, 이거 할 수 있겠는데? 할 수 있겠는데? 근데 그러려면 일단 자, 보자. 화살이 있어야 돼. 화살. 화살을 만들려면 있다. 오, 라이터 있어. 라이터 있어. 라이터 있어. 잠깐만. 라이터 있고? 어, 뭐야? 어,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깃털 깃털 내놔. 어, 나이스. 그리고 보니까 나무도 그냥 캐면 되는 거였잖아. 아, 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화살이 완성. 떠던. 그러면 나는 이거를 쓸 수 있죠. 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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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력해졌다. 이제 드래곤과 싸울 준비가 다 되었도다. 좋아. 다 필요 없지. 딱 아이템 이것들만 이렇게만 있으면 돼. 이렇게만 있으면 완벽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군요. 자, 그러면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좋아, 간다! 소원! 이 녀석. 아, 일단 바로 황금사과 하나 먹어주고. 야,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어, 드래곤아. 어디가? 어, 어, 어디, 어디가? 안, 안 오니? 예, 예. 어, 어디 갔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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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아? 어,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감히 날 무시해? 너 한 대 맞으면 정신 차리지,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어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도망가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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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세! 오, 이 녀석! 이 녀석! 안 돼, 이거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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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프지? 아프지, 이 녀석아. <laughs> 핫, 쓱, 핫, 쓱, 오케이.
슥. 오케이, 화염저항 저항. 오, 어, 잠깐 아프다. 야, 나 아프다. 야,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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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흠, 안되겠군. 필살기 써야겠군. 럭키 포션 흡입! 일로와, 일로와. 넌 끝났어. 이제 보이냐? 이 점프력 높아진 거? 근데 어디 갔니? 드래곤아. 또 너 자꾸 어디 가? 저기 있군. 일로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오, 짱세 데미지. 오, 이거 활의 힘인가? 아니면 럭키 포션의 힘인가? 넌 내가 추격해서 잡는다. 이리 오거라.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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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오, 짱세, 짱세. 그렇지. 어, 오, 어, 헛, 헛. 좋았어. 좋아, 좋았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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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그렇지, 그렇지. 오, 명궁 다 맞춰. 너 일로와. 어딜, 너 일로 무빙할 거지? 다 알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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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넌 내가 끝까지 따라간다. 어디 있느냐? 이리 오너라. 여기 있구만. 슥. 조준하고 있다 지금. 지금이야. 헤드샷. 헤드. 헛, 슥, 헛, 슥. 한 대 더. 아! 마지막 막타! 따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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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리석은 녀석. 근데 나 왜 투명이냐? 이거 먹어서 그려? 아, 이거 먹으면 투명되는구먼. 몰랐구먼 그려. 어, 잠깐 우유를 먹고 슥. 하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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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요. 럭키블럭을 넣고 그 럭키 클로버, 네잎클로버를 까면 그 네잎클로버 안에서도 럭키블럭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번 네잎클로버 챌린지 무사히 성공! 끝!